지금 대통령께서 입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박수와 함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질문에 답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대통령께서 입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박수와 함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어스테핑으로 뵙다가 이렇게 마주 앉게 됐습니다. 100일을 맞아 열린 이번 기자간담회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자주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 삶의 실질적 변화를 만드는 증명의 정치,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신뢰의 정치로 국민의 간절한 염원에 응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질문을 하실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고요. 지목이 되면 일어서셔서 소속 언론사와 성함을 먼저 밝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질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죠. 전부 드셨네요. 예, 최고은 기자님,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여기 뒤에 카메라 뒤에 문동성 기자님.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한재훈 기자님. 예.
다음은 대통령께서 직접 지목해서 두 개의 질문을 받겠습니다.
아, 그냥 저보고 하라고요?
네, 대통령께서 지목하는 겁니다.
네. 그럼 손을 드시면?
네, 그럼 질문하실 분들 <laughs> 손을 들어주시면 대통령께서 지목하겠습니다.
아, 그러셔서.
미리 준비한 추첨함에서 아까 넣어주신 명함을 한 장 뽑겠습니다. 저에게 전달 주시면 제가 명함에 계신 분을 호명하겠습니다.
이게 뭐 주택 추첨하는 것도 아니고.
이번엔 뒤쪽 미디어월에 함께 참여하고 계신 풋블리 언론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손 들어주시면 이번엔 제가 한번 <laughs> 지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가벼운 질문을 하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역대 대통령께서 하지 않으신 도어스태핑을 지금 하고 계신데요. 국민하고 소통하겠다는 취지로 알고 있습니다. 이걸 앞으로 계속 하실 생각인지 궁금합니다.
계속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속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하지 말라 그러면 할 수 없겠지만 저는 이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대통령 중심제 국가다 하면은 그 대통령의 대통령직 수행 과정이 국민들에게 투명하게 드러나고 또 국민들로부터 날선 비판, 다양한 지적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용산으로 왔고,
지난 30일간 G7 정상회의 등 외치와 내치를 두루 살피며 분주하셨는데요. 한 달 소회가 어떠신지.
근데 저는 일주일 단위로 그 시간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 또 금요일인가? 네, 금요일에 제가 마음이 쓰이는 이유는 토요일, 일요일은 되게 공간에 갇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제가 처음엔 몰랐는데 이제 슬슬 그 경호, 의전팀들, 또 대통령실 직원들, 뭐 경찰 등등의 눈치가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럼 이것으로 윤석열 대통령 취임 100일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잠깐만. 아까 그 불법, 산업 현장에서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 법과 원칙만 가지고는.
예.
1초를 천금같이 여기고 대통령의 한 시간, 국가 공무원의 한 시간은 5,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대통령의 30일 언론이 묻고 국민에게 답하다 기자회견은 마치겠습니다. 먼저 대통령께서 자리를 뜨겠습니다.